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에 살고 있는 30대 초반 여자 사람입니다. 스웨덴에 온 지는 2년 9개월 정도 됐고요. 오늘은 제가 한국에 있을 때 다니던 직장에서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열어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뭘 해야 하고 뭘 했는지 기록할 수 있는 다이어리가 정말 필요했어요. 스웨덴에는 딱히 제가 마음에 드는 다이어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짝꿍 회사에서 지급하는 다이어리를 쓰면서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제가 찾고 있던 아주 저에게 딱 맞는 다이어리가 이번에 나왔다고 해주셔가지고 정말 떨립니다. 이 다이어리의 특별한 점은 제가 뭘 계획했는지 그리고 실제로 뭘 했는지 적을 수 있는 칸이 한 시간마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 한 시간마다 내가 뭘 계획했었고 그리고 실제로 뭘 했는지 적을 수 있는 칸이 있어요. 제가 이 다이어리를 처음 봤을 땐 에이, 굳이 시간대별로 뭘 할 건지 그 계획을 적어야 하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상 적다 보니까 계획을 세운 다음 날 각 시간대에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 수 있어서 <gasps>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 이런 부분 때문에 시간을 덜 낭비하게 됐어요. 그리고 실제로 내가 그 당일에 그 시간에 뭘 했는지 적어보면서 내가 계획했던 것을 잘 이뤄나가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만큼 집중했는지 평가할 수도 있어서 지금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점엔 이 다이어리가 제 최고 아이템이 되었어요. 점심으로 떡볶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주변에서 떡볶이 양념은 쉽게 살 수 있는데요. 너무 맵기만 해가지고 제 입맛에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영상을 찾아가지고 직접 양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아, 참고로 어묵이나 대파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떡이랑 양념으로 떡볶이를 만들 거예요.
Är det bara snacks nu? Eller är det lunch?
Vi väntar lite runt innan det var.
Mm, det är gott. Mm. Skrivit om väskorna. En har skrivit om väskan.
Mm. Ha, ha, ha,
Ha.
ha, 아, 아, 오.
Ja.
Eller? Mm.
Fan vad kyla, allting.
Hej mannen, mannen, filma inte mig, filma inte mig, ta bort kameran.
And he runs
지금은 월요일이고요. 오늘 제 목표는 완벽한 하루를 살아보는 거예요. 저에게 완벽한 하루란 계획대로 살아가는 하루. 뭐 혹여나 계획한 것이 지켜지지 않았다고 해도 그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서 집중하는 하루. 그래서 1분 1초도 낭비하지 않는 하루를 말합니다.
Allt är ihop så kan man göra väldigt bra saker med den tiden. Om man gör det smart. Och jag med att göra allting varje vecka. Utan då kanske man får göra så lite med tummen och pekfinger så brukar man utgå ifrån.
저턱걸이 되게 잘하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사실 요새 한 번에 많아봤자 5개밖에 못해요. 지금은 집에 왔고요. 바로 샤워를 할까 하다가 땀 흘리자마자 씻으면 더 땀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살짝 하고 씻으려고 해요.
Men det tänker jag inte ge den här lilla mannen som går bredvid mig. Men han blev extremt obekväm och visste inte vart han skulle ta vägen. Det som är viktigt för mig här, att sen när vi vill inte ens lyssna på det han säger. Så vi kommer in sen i
Petra Malm blir nu operatör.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합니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혹시 뭔가 좀 달라진 게 있지 않나요? 어제 책상 위치를 바꿨어요. 기분 전환할 겸 책상 위치를 옮겨봤는데요. 뭐가 잘못됐는지 책상을 옮기고 나니까 얼굴에 알러지가 아주 확 올라오더라고요. 자다가도 간지러워서 깨고 따가워서 깨고 일주일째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은 밥을 먹으려고 해요. 의자에 계속 앉아 있었더니 좀 찌뿌둥해서 서서 밥을 먹습니다. 책을 읽으려고 해요. 오늘 읽을 책은 바로 퓨처리스트입니다. 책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나는 당신을 도울 수 있다. 미래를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을 배우는 것. 이것이 바로 내가 이 책을 쓴 이유이자 당신이 이 책을 읽고 있는 이유다. 당신이 원하는 미래에 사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는 방법은 물론 그 미래에 도달하는 데 필요한 실용적인 방법도 단계별로 보여주겠다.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꿈꾸나요? 그 미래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이런 부분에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아직 명쾌한 답을 찾지 못한 분이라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